안녕하세요. 행복을 굽는 남자 모레띠입니다. 아, 제가 방금 여기서 딱 영상을 찍으려고 안녕하세요, 행복을 굽는 남자 모레띠입니다 하고 있는데 딱 남성분이 옆에서 딱 서가지고 딱 가까이 오셔서 이렇게 보고 계신 거예요. 근데 제 구독자분이셨어요. 근처에서 장사를 하시는 분이셨는데, 예, 명함도 주고 가셨어요. 나중에 꼭 한번 저 예전에 댓글로 저한테 함께 같이 이렇게 일하고 싶다고 이야기해 주셨던 분이 계셨는데 저 기억이 나거든요. 어, 너무 반갑네요. 예, 구독자분도 만나 뵙고, 예, 그래서 꼭 한번 연락 드리겠습니다. 사장님, 아유, 진짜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니, 제가 사실 또 구독자 한 분한테 사과를 드려야 돼요. 전라북도 익산에서부터 저를 만나려고 두 번이나 저희 징기스에 오셨는데 두 번 다 저를 못 봤, 못 만났습니다. 너무 죄송해요. 사실 정모 때 이렇게 왔던 이제 지금 친한 동생인데 서프라이즈로 온다고 유월 달에는 이제 제 휴무 날이 월요일이니까 토요일 날 서프라이즈로 딱 왔는데 제가 그땐 처갓집 그 작은 아버지가 환갑잔치여가지고 근무를 바꿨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때 못 만나고 또 어제 갑작스럽게 또 서프라이즈로 올라온 거예요. 며칠 전에 형님 월요일 휴무 맞으시죠? 해서 어, 월요일 휴무야 했는데 제가 갑작스럽게 스케줄이 바뀌었어요. 같이 일하는 직원이 놀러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일요일 날 쉬고 뭐 월요일 날 어디 놀러 간다 그래서 바뀌었거든요. 또 어제 온 거예요. 하필이면 갑작스럽게 바뀐 날. 한 번도 못 봐서 너무 죄송하네. 비타오백을 또 엄청 많이 사오셨는데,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제가 꼭 내려가서 맛있는 거 한번 사드려야죠. 아, 진짜 죄송하네요. <laughs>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그렇게 먼, 먼 길 와주셨는데, 아, 죄송합니다. 아, 제가 사실은 오늘은 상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서두가 좀 길, 길었는데 저도 물론 상권 잘 몰라요. 제가 경험했던 천안의 불당동 카페거리, 제가 피자 가게 했던 상권이라 이제 여기 일하는 곳에서 이제 이쪽 상권인데 조금 그 큰 상권과 작은 상권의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있던 불당동 카페거리는 좀 빌리지 같은 느낌이거든요. 작아요. 그러니까 이제 딱 작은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곳이고, 여기 롯데백화점 중동은 크잖아요. 상권 자체가 비싸고. 그러니까 거기는 다 오면은 어, 안녕하세요, 뭐 어디서 왔다고, 만약에 밥 먹으러 가면 어디서 왔다고 인사도 하고 서비스도 주고, 요즘은 좀 뭐 어떠시냐고 뭐 이야기도 나누고 그러거든요. 되게 친하, 친하게 지내려고 하고 막 음식도 갖다 주고 막 그래요. 남으면. 뭐 다른 작은 상권은 모르겠고 제가 경험했던 곳은 그렇거든요. 근데 여기는 거기도 따닥따닥 붙어있긴 한데 이런 번화가는 더 따닥따닥 붙어있잖아요, 매장들이. 그래서 조금 이렇게 경쟁이 강한가 봐요. 비슷한 매장도 많고 뭐 고깃집도 너무 많은 게 다 붙어있고 하니까 친하게 지내는 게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쪽에 사장님 다른 한 분 말씀을 들어보니까 막 인사하러 가도 좀 안 입곱게 보고 막 이런 사장님들도 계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
아무래도 조금 더 강한 경쟁을 해야 돼서 그런 건가요? 물론 잘 지내시는 분들도 개중엔 계시겠죠. 이쪽에도. 그죠? 뭐 당연한 건데 조금 더 치열한 느낌이 들어요. 확실히 더 비싸고 더 이렇게 따닥따닥 많이 붙어 있으니까 빌리지처럼 조금 아담한 이런 상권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차라리 근데 전 장사할 거면 같이 좀 으쌰으쌰 하는 게 전 가장 좋다고 보거든요. 막 서로를 죽이고 막 이런 것보다 다 같이 잘 돼가지고 그 상권 자체가 좀 일어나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보는데, 어떻게 보면 이게 또 교과서적인 발상일지도 모르고요. 저도 아직 경험이 워낙 부족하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. 다 잘 되고 다 서로 좀 으쌰으쌰 해가지고 딱 그쪽 거리가 그냥 완전 딱 맛집 거리가 딱 돼가지고 다 친절하고 막 다 좋은 거 아닌가? 다 일 차, 이 차, 삼 차 빙빙빙빙 돌 텐데. 아무튼간. 근데 이제 그런 빌리지 같은 제가 있던 불당동 카페 거리처럼 작은 상권은요, 다 가게 안에 사장님들이 보통 계세요. 보통 사장님들이 직접 뛰시고 보통. 근데 요런 데는 사장님들이 거의 자리에 매장에 안 계신 것 같아요. 조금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. 저희 고깃집도 그렇고요. 사장님이 거의 안 계시죠, 자리에. 다른 데 가봐도 안 계셔. 거의 다 오토로 바쁘신지 뭐, 뭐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가게가 여러 개셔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그렇네요. <laughs> 그런 그 정도? <laughs> 뭐 많이 파악하지 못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이제 하나하나, 예, 좀 이렇게 파, 파헤쳐서 상권도 한번 나눠가지고 나중에 조금 해봐야겠다. 동네 상권도 한번 나눠보고, 작은 그런 빌리지 같은 상권, 이런 번화가 상권, 뭐 아이템에 따라서 현 내 상황에 따라서 들어가는 위치가 달라질 것이고 하겠지만, 아무튼 여기가 조금 더 치열한 것 같고 조금 사람 사는 냄새가 안 나는 것 같아. 저는 사람들 유동인구 많지만. 네, 아무튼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재밌네요. 이렇게 상권 또 이렇게 보니까. 예전에 그냥 가게를 오픈하기 전에는 아무 생각 없이 일만 했는데 가게를 한번 운영해 봤다고 또 요런 뭐 이, 것들 이렇게 사소한 것들이 하나하나씩 보이네요. 다른 매장에서 이렇게 유니폼을 입고 와도 뭐 서비스 주거나 이런 게 없어요. 어, 어디서 오셨네요 이런 말도 안 해. 예, 조금 냉정한 것 같아요. 다 똑같아요. 예. <laughs> 뭐 아닌 데도 있겠죠. 저희 쪽은 좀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경험한 거는. 아무튼간 오늘 월요일 모두 고생 많으셨죠? 네, 남은 한 주도 화이팅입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